배트맨 아캄 어사일럼이었고요. 요 게임은 제가 가끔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픽 게임즈에서 후원해 주셨고, 그리고 한글 패치는 유저 제작 패치입니다. 게임 플레이는 키보드 마우스가 아니고 엑스박스 패드로 했고요. 엑스박스 패드는 룩시라고 방송 소소하게 하는 분인데, 그분이 제 시청자였다가 그분이 아무튼 저한테 선물해 주셨습니다. 예전에 어쌔신 크리드를 패드로 많이 했었었는데 어쌔신 크리드 이후로 패드로 한 게임은 요게 오랜만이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 저는 배트맨 시리즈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DC 마블, DC 코믹스, 마블 코믹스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하기보단 어떤 의미에서는 별 생각이 없고, 어떤 의미에서는 사람들이 이걸 가지고 막 과대해석하거나 그런 거에 별로 좋은 생각이 없어요. 근데 아무튼 저는 그래서 어릴 때 저는 배트맨을 처음 접했던 게 어릴 때 만화로 왜 TV에서 틀어준 만화 있잖아. 뭐 카툰 네트워크 같은 데서 틀어주던 만화에서 보던 게 이제 처음이었는데, 사실 그때는 그냥 난 그때 어릴 때니까 이제 옴니버스니 뭐니 그런 걸 몰랐을 테니까 왜 얘는 쟤들을 안 때려 죽이고 그냥 계속 살려줄까, 살려줘서 이런 사건이 계속 반복되게 만들까 그런 생각이 있었거든. 사실 지금도 근데 그 생각은 크게 달라지지 않아요. 배트맨이 일 처리하는 방식이라는 게 안 죽인다 그러잖아. 안 죽이고 무조건 다 살려주고 때려잡고 경찰 잡아가게 하고 처리하게 하고 그런 방식인데, 난 그게 좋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사법적인 정의로서는 그게 맞는데, 사법적인 것도 하나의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 시스템이라는 걸 빠져나가는 사람들 항상 있잖아. 그 사람들은 배트맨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죠. 사실. 그리고 진짜로 문제가 되는 사람들은 나라가 어느 정도 정상 궤도에 들어가면 진짜 문제가 되는 사람들은 뭐 빵도둑 같은 이제 좀도둑이 아니라 사실은 법망과 시스템을, 사회 시스템을, 행정 시스템을 요리조리 잘 피해가는 놈들이 정말 문제라는 거죠. 예를 들면 이번에 이제 누구 딸이더라? 누군지 기억 안 나네. 아무튼 뭐 무슨 국회의원이었던 것 같은데, 국회의원인가? 아니 국회의원인가? 아니면 개새끼였나? 아무튼 누구 모르겠다. 기억이 안 나. 도저히 기억이 안 나네요. 아무튼 누구 딸내미가 이제 뭐 갖고 이제 국내에 들어왔다가 르스드였나요? 아무튼 그거 들어왔다가 이제 검찰 쪽에서 불구속해서 기소했다고 하죠. 마약 밀반입이라는 게 작은 죄가 아닌데 그걸 가지고 불구속 수사 그리고 불구속해서 기소한다는 게 누구 머리에서 나온 생각일지 난 되게 궁금하고, 사실 배트맨의 입장에서 나는 그건 해결될 수 없는 문제인 거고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난 사실 이런 문제보단 그런 문제들이 훨씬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나라의 당면한 문제들이 그런 거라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입장면에서는 사상이나 입장면에서는 저는 여기 별로 동의하지 않고 좀 그래서 게임하는 내내 깝깝했습니다. 총든 적들이 나와요. 그 총든 적들이 엄청 셉니다. 근데 배트맨은 총을 안 쏘잖아요. 그냥 무조건 다 주먹으로, 기본적으로 주먹으로 다 때려잡는 거잖아. 난 그게 좀 깝깝했습니다. 이게 게임이 아무튼 그 게임 외적인 얘기는 그렇고, 게임이 구성이 어떠냐면은 격투 게임이기도 하고 퍼즐 게임이기도 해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사실 다 때려잡는 게 일단 기본적인 진행인데, 기본 진행인데, 근데 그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배트맨은 총을 안 써요. 총을 안 쓰고 기타 잡다한 무기들을 쓰는데, 근데 그거는 멀리서 막 원거리에서 적을 쏴 죽이거나 그럴 수 있는 무기들이 아니거든요. 아니 바주카를 날리거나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러진 않는단 말이지. 결국 그 말은 뭐냐면 우리가 모든 적을 상대할 땐 전부 다 기본적으로 근접해서 다 잡아야 된다는 건데, 그게 많이 피곤합니다. 격투 게임으로서는 재밌어요. 난이도가 좀 있긴 한데요. 난이도가 좀 높긴 해요. 그러니까 반격 키를 잘 눌러야 됩니다. 그리고 회피키, 엑스박스 패드로 하면 이제 Y하고 A인데 그걸 잘 눌러야 게임이 쉬워집니다. 그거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 전 어려움 난이도로 했고요. 그래서 근접 공격하는 적들하고 싸우는 거는 기본적으로 격투 게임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그 외적으로 총 쏘는 적들하고 싸우거나 아니면은 게임 안에 있는 퍼즐들을 조금씩 풀어나가는 것들은 전부 다 이제 격투가 아니라 퍼즐 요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맵 수집 요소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것도 섞여 있고, 그게 좀 깝깝할 때가 있습니다. 그게 좀 깝깝해요. 저는 깝깝했습니다. 저는 이제 어쌔신 크리드처럼 다 때려잡고 그런 게 좋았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좀 그랬어요. 이게 재미없다는 건 아니에요. 재미없는 건 아니고 재미있습니다. 재미있고 재미있는데 다만 이제 게임 저처럼 이제 배트맨의 스토리에 별 관심이 없거나 아니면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게임 진행이 좀 깝깝할 수 있어요. 스토리 때문에. 스토리 때문에 깝깝합니다. 다른 거는 재미있습니다. 그럭저럭 재미있어요. 엔딩도 금방 볼 수 있습니다. 각 잡고 하면은 여덟, 한 시간, 아, 한 시간이란다. 각 잡고 하면은 하루 안에, 빨리 하는 분들은 아마 대여섯 시간 안에 볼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총 플레이 시간이 아마 8시간, 9시간 정도 될 텐데 집중을 못하고 제가 일한다고 했잖아요. 일한다고 좀 늘어져서 게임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고, 아마 집중해서 바짝 하면은 하루 이틀 안에 끝낼 수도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배트맨 좋아하는 분들한테 뭐 더할 나위 없는 선택일 거고, 사실 이제 정현씨가, 시청자이신 정현씨가 배트맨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 양반한테는 되게 재밌는 게임일 거고, 저한테는 이제 확실히 괜찮은 게임이긴 하지만은 스토리에는 난 몰입하기 힘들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은 수용소 처음에 들어갈 때 배트맨이 조커를 때려 죽였으면, 총으로 쏴 죽이는 거 아니에요. 때려 죽였으면 아마 문제가 안 생겼겠죠. 물론 이 게임도 안 나왔겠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런 면에서 좀 갑갑한 그런 게임이었어요. 스토리 자체는 크게 달라지지 않을 거기 때문에 아캄 어사일럼 이후에 아캄 시티하고 아캄 나이트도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 게임 플레이 제반 환경들이 좀 더 개선되면 아마 스토리가 좀 깝깝하더라도 그냥 쉽게 쉽게 하는 재미로서 할 수 있는 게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 수집 요소 같은 건 다 모으지 못했어요. 좀 덜 모았는데 최대한 한번 다 모아보고 그렇게 해서 방송을 나중에 종료하는 걸로 하죠. 자, 일단 엔딩 보고 오늘 방송을 종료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그 시청자분 중에 가쭈소녀님이 제 방송을 잘 보시면서 배트맨도 되게 좋아하는 분이었는데 저는 별로 안 좋아해서 되게 탐탁치 않게 방송을 보셨을 텐데 그 점에 대해서는 모르겠다. 아무튼 그 당사자끼리 기도해서 잘 합의합시다. 아무튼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일 때문에 잘 못 들어오시는 것 같고, 저도 사실 일 때문에 방송을 거의 못했거든요. 나중에라도 이제 재밌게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야! 이 새끼들! 그리고 고양이가 3마리가 됐어요. 양파 처음에 있다가 이제 지금 강아지하고 멍멍이 2마리가 또 들어와서 3마리가 됐는데, 그것 때문에 좀 방송할 때 되게 정신 사나운 시간들이 많아지네요. 좀 아쉽습니다.